와, 이런 거 받으시는 분은 또 행운이지요. 어차피 이렇게 다 큽니다, 이 아스파라거스라는 게. 근데 이런 거 받으시는 분은 행운인데, 여기 남아있는 거 중에 보시면 큰 거 위주로 먼저 저희가 채취를 해요. 자, 오늘 또 아스파라거스 농장 왔고요. 오늘은 9월 첫째 주입니다. 가끔씩 날짜 얘기를 해드릴게요. 왜 그러냐면 그래야 아스파라거스 심고 그러는데 도움이 됩니다. 우선은 아스파라거스가 이게 다 여기까지 4,000개, 그 당시 4,000개 심었나요? 3년 전에 제가 그거를 키우는데 이게 맞는진 몰라요. 맞는진 모르는데 저희는 아스파라거스를 심어서 뿌리를 판매하잖아요. 왜 그러냐면 텃밭이나 주말 농장이나 텃밭에 아니면 정원에 이거 한두 개 심어놓고 먹는 거를 만들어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 특징이 아스파라거스를 채취를 안 해요. 봄부터 별로 많이 안 땁니다. 대신에 뿌리를 왕성하게 키워요. 노지에서 탄탄하게. 그래서 여기가 풀도 안 매요. 어떤 때 보면 뭐 풀이랑 같이 있는데 이거 보시면, 이거 보십시오. 이게 이렇게, 와, 이렇게 큰 거 아닙니까? 이것도 아스파라거스죠. 사실 따지면 이만한 게 올라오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맞는진 몰라요. 이거 방식이 맞는진 모르는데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게 뿌리를 가장 많이 키우는 방법은 줄기를 다 키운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어디 정통에 나와 있는 게 아니에요. 저희만의 방식입니다. 제가 연구하는 방식이에요. 왜냐하면 뿌리가 커야 굵은 아스파라거스가 올라와요. 손가락만한 게. 근데 다 분갈이해서 심으면 그 해에는 또 큰 게 안 나와요. 그래서 저희는 회원님들한테 판매할 때, 지금 또 가을, 지금 할 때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가져가면 이쪽도 마찬가지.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거의 다 마찬가지입니다. 회원님. 저희가 하고 있는 게, 와, 이거는 풀이 반 이런 게 반이네요. 그렇게 해서 이런 것도 보면 아스파라거스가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뿌리까지 계속 키우느냐고 이렇게 키우는 거, 이게 한 줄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맞는 방식인지 아닌지는 몰라요. 저희는 이건 모르고 지금 판매되는 것들은 굵은 것만 팔아요, 위주로. 그리고 작은 건 그냥 둡니다. 내년에 팔면 되니까. 연수가 길어도. 그래서 저희가 판매하는 것들이 오늘은 캔다 그러면 이런 거, 여기 이것도 한번 캐봅시다 우리. 와, 이거 너무 큰데. 이거는 형님 이렇게 크진 않아요. 사실 줄기가 이렇게 큰 게 올라오지 않습니까? 줄기가 이렇게 크진 않은데 보통 요런 놈 같이 드립니다. 요런 놈, 요런 놈, 지금 이런 거 같이 이렇게 지금 캐는 거 보면, 그래서 아우, 이거 이 소시랑이 몇 개 깨졌어요. 이거 카다가 많이 부러졌습니다. 요 놈이. 그래서 저희가 와, 저희가 하고 있는 게 지금 이 일이에요. 이 뿌리를 많이 키우면 여기가 뿌리가 많을수록 이게 굵은 게 올라오거든요. 이런 거 같이, 이런 거 같이. 그리고 이거는 다 순대로 나중에 분갈이 할 수 있으니까 하나 사가면 많이 심을 수 있죠. 이 순대로 그냥 계속 나눠서 심으면 되니까. 근데 첫 해는, 회원님, 첫 해에는 아무래도 줄기가 좀 짧게 올라와요. 이걸 회원님들이 갖다 심게 되면 그 텃밭에 적응하느냐고 그럽니다. 근데 요즘 사가신 분들 중에 저희께 굵으니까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그리고 처음부터 여기 있는 거 중에 뿌리가 좀 큰 거부터 저희가 캐서 팔기 때문에, 그러게요. 이게 뭐라고 표현은 못합니다. 저희는 그냥 뿌리 위주로 텃밭에서 한두 개 따 먹을 수 있는 용도로 아스파라거스를 키우는 거고, 저희가 아스파라거스를 따려고 키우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을에 와, 이런 거 받으시는 분은 또 행운이지요. 어차피 이렇게 다 큽니다, 이 아스파라거스라는 게. 근데 이런 거 받으시는 분은 행운인데, 여기 남아있는 거 중에 보시면 큰 거 위주로 먼저 저희가 채취를 해요. 작은 건 내년에 또 판매하면 되니까. 그래서 주말에 어떤 텃밭 이런 데에 심기는 너무 좋아서 요거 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사전에 제가 <laughs> 말씀드리는 게, 요렇게 키워서 저희가 판매는 해드리는데 이걸 또 분갈이를 하잖아요. 회원님이 심었을 때 이거를 한 4개 5개로 갈라서 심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게 내년에는 이렇게 굵게는 안 올라와요. 뿌리에 비례합니다. 무조건 아스파라거스는. 그렇게 해서 저희 농장만의 특징이에요. 채피디라고 제가 하는 동생들이랑 이걸 하고 있는 건데, 우리만의 특징이 뿌리 위주, 뿌리를 강화시키는 거 위주로 이 작물을 키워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왜냐하면 저희가 아스파라거스를 따서 파는 게 이게 목적이 아니고, 회원님들이 이걸 갖다 심어서 텃밭에서 5년이고 10년이고 계속 따먹을 수 있는 아스파라거스를 만드는 게 제가 농장을 경영하는 방식의 어떤 가장 큰 핵이기 때문에, 그래서 회원님 가을에 지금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지금 구매, 이제 앞으로 한 달, 두 달밖에 안 남았어요. 그 이후에는 이거 가면 안 돼요. 그 다음 겨울 때문에 죽을 수가 있어서 지금 근처에 사셔서 구매를 하셔서 심으시면 내년에 좋은 걸 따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는 아스파라거스 하나를 심는 걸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지금 뿌리 구매하셔서 심으시면 내년 봄에 많은 득을 봅니다. 참고하십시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